제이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날씨가 제법 덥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하셔서 이런저런 거룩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다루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팔 장, 십구 장에서는 가증한 범죄에 대한 이 처벌 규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다가 이제 오늘 본문인 이십 장에서는 반드시 죽여야 할 사형에 해당되는 엄한 이 잣대를 댈 수밖에 없는 중한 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부터는 이 몰렉에 관한 부분을 다룹니다. 몰렉의 우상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는, 위해서 자기의 자녀를 제물로 드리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냥 자기 출세와 자기 필요와 자기의 복을 위해서 자녀를 던지는, 여러분, 이것은 자녀를 소유물로 여기든지 아니면 그보다 더 못한 존재로 여기는, 하나님께서 자녀를 그 가정에 주신 목적을 위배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사형에 처해야 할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 몰렉 앞에 제물로 자녀를 드리는 일. 반드시 동네 사람들이 따나와서 돌로 쳐 죽여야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일에 대해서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오늘 사 절에 보니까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그도 백성에 끊어버린다. 여러분, 다른 우상숭배도 정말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다루지만 자녀를 태워 죽이고 제단에 바치는 이 끔찍한 제사에 관해서는 하나님의 분노함이 하늘에 닿은 것 같습니다. 반드시 돌로 쳐 죽일 뿐만 아니라 그걸 내버려 두고 그냥 허용하고 모른 체하고 방관하고 침묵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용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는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나의 성공과 나의 행복과 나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청지기로 우리를 여겨서 맡긴 하나님의 자녀됨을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육 절부터 이제 성적인 문제를 좀 다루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참 부끄럽고 입에 올리기도 참 어려운 이런 모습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남의 아내 간음하고 이웃 아내 간음하고 또 며느리 동침하고 또 남자끼리 이 동성애를 하고 또 아내와 장모를 함께 십오 절부터는 짐승과 수간하는 이런 더러운 성적인 영역에 관해서는 하나님께서 사형을 집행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위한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주신 우리의 축복의 선물인데 그것을 쾌락과 나의, 나의 쾌락을 위하여 상대를 망가뜨리고 깨뜨리고 죽이는 것을 하나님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 시대가 성적으로 문란하고 성윤리가 깨어졌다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끔찍할 정도로 이 세상이 성적인 그 더러움의 끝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얘기가 어른들의 얘기가 아니라 이제는 십 대 그 아래까지 이제 동성애라든가 악한 세속적 쾌락적인 그런 얘기들, 그런 장면들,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죽여야 할 만큼, 끊어내야 할 만큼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용서하고 용납하셔야 할 하나님이 왜 이런 부-, 이 부분에 관해서 이렇게 좀 과민하신가? 왜 이렇게 과격하신가? 왜 이렇게 너무 관심이 치솟아 계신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우상과 자녀의 문제와 성의 이 타락과 이 더러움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나라, 민족의 저주를 가져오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문제만은 중요하게 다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때 그 구제역이나 또는 뭐 조류 독감 이런 일이 시작되면 동네에서 한두 마리 가축 짐승이 그 병에 걸려도 그 농장을 수십 마리, 수천 마리, 수만 마리 다 예, 죽이게 됩니다. 땅에 묻어 죽여버리죠. 정말 안타깝고 아깝고 참 이해하기 힘들지만 왜 그렇게 합니까? 내버려 두면 온 나라의 모든 가축들이, 온 나라의 모든 짐승들이 같은 질병으로 썩게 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성적인 문제와 특별히 어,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는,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게 되는 가족과 자녀와 또 성의 부분에 관해서는 우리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무겁게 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이 그런다고 우리가 그렇게 허용하면 안 됩니다. 세상이 다 흘러가니까 어쩔 수 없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마지막 보루로 지켜야 되고 보존해야 되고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그런 가족, 그런 자녀, 우리 부모님, 우리의 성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면, 이것을 내어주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가운데 멸망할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럼 물이 없어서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양식이 없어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망하지 않았습니다. 뭐 때문일까요? 우상숭배와 우상숭배와 함께 따르는 음란이 결국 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는 이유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약한 세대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자녀로 성의 영역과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며 자녀를 귀히 여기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붙들고 지켜가며 온 세상이 망해도 하나님이 붙드시는 그 복된 가정, 우리 큰숲 가족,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이 멸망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저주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반드시 죽임을 받아야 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달려갑니다. 하나님, 거룩한 백성인 우리는 그 길을 막아서든지 또는 우리가 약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을 붙들고 살아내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세상이 더러움을 더럽다고 얘기하지 않고 온 세상이 악함을 악하다 말하지 않고 적당히 넘어가는 이 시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진노하실 거라고, 그러면 망할 거라고 외치며 전하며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한날로 우리의 몸과 생각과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성령의 영역에 거룩함으로 잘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가 사는 이 모든 곳곳에 하나님의 거룩이 흘러가는 아름다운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